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르페지오 설명 중에 첫 번째 곡으로 이제 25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세 개 곡을 보시면 아르페지오라고 이렇게 확 드러나 있는 곡들이 뒤에 두 곡 정도 있는데, 제가 25번을 맨 처음에 설명드리는 이유가, 우선은 아르페지오를 하기 위해서는 아르페지오가 코드를 일정한 형식으로 이제 풀어놓은 그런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25번 같은 경우에는 분산 화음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코드를 우리가 이렇게 옆으로 펼쳐놓은 분산화음인데, 이거를 이렇게 모아서 연주를 하면 우리가 그 화성학 이론의 그 자리바꿈 형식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자리바꿈 형식이라고 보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여기 악보를 좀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25번을 먼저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 이유는, 아르페지오가 우선은 손을 이렇게 벌리잖아요. 이렇게 벌립니다. 그래서 적어도 옥타브는 다셔야 아르페지오 연습할 때 굉장히 수월해져요. 그래서 도에서 도까지 다는 게 이제 옥타브인데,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저는 이제 대부분은 빠르게 어떻게 하면 내가 빠른 패세지 연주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교육에 관련된 포인트가 되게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와는 좀 반대예요. 좀 느릴 수는 있지만 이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신체가 무리하지 않는 상태에서 어떻게 빠르게 움직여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가에 대한 초점이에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 근육이 불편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옥타브가 안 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이제 3도 연습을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단기간에 이게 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한 2년에서 3년 정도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요. 최소 6개월은 해주셔야 돼요. 3도를 12kg 한 120 정도가 될 때까지 연습을 해주셔야 여기에 있는 벌림근과 사이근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벌어지면서 저절로 옥타브가 다게 돼요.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이유가, 제가 대학교 때까지 입시생이었고 음대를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옥타브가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옥타브 연주할 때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신체 구조상 옥타브 이렇게 손을 딱 펼치면 이게 굉장히 안 좋은 움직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손이 펼침과 동시에 굉장히 경직될 수 있는 움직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옥타브를 했을 때 이것이 신체에 얼마나 무리를 줄 수 있는 운동인지를 알 수가 있죠. 근데 아르페지오 같은 경우에는 코드를 분산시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타 하시는 분들은 훨씬 잘 아실 거예요. 코드를 짚을 때 기타 같은 경우에도 여기 사이사이가 다 벌어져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 지판 자체가 굉장히 좀 넓기 때문에 그 잡는 부분이 그런 것처럼 피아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 눌렀을 때 자체적으로 손이 좀 편안해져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옥타브를 먼저 연습한 게 아니라 제가 3도를 먼저 연습을 하고 지금은 도에서 레까지 다요. 그전에는 옥타브도 힘들었고 이렇게 누르는 것도 힘들었는데 그 3도 연습을 정말 꾸준히 한 6개월 정도, 그러니까 매일매일 연습한 게 아니고요. 일상생활을 하면서 다 했어요. 아이들 뭐 레슨하러 다니고 뭐 교회 활동 있으면 이제 교회 반주 활동하고 뭐 리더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전부 다 하고 공부하러 다니면서 다시 그러면서 그냥 3도 연습을 좀 부지런히 했어요. 밴드 붙여가면서. 그러니까 한 6개월 정도 되니까 도에서 도 다는 것이 편하고 그다음에 도에서 레까지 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는 왜 옥타브가 안 다지? 라고 이제 좌절하지는 마시고 3도 연습을 정말 꾸준히 해주시면 저절로 옥타브가 벌어집니다. 그리고 손에 무리가 안 가요. 우선 여기 손바닥에 있는 근육들이 다 이게 경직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연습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25번 강좌를 좀 해보고 싶다라고 이제 연습 책을 딱 펴가지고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부탁이지만 옥타브가 손이 잘 안 닿으시는 분들은 다시 3도로 돌아가서 3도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면 돼요. 자, 보시면 우리가 이제 제가 앞에 아르페지오를 이렇게 연주한 그 부분들이 있는데 아르페지오만 하면 이렇게 움직임이 좀 일정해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는데 이게 아르페지오가 연주곡처럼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게 손가락, 엄지 뭐 이렇게 손가락 가지고는 이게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보시면 1번 마디부터 이렇게 해서 분산화음이 됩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 몸이 예전에도 처음 강의 때 말씀드렸지만 대칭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우리 몸이 굉장히 편안하게 느끼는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1마디부터 4마디까지가 움직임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죠. 그래서 팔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형식인 거죠. 그래서 주의하셔야 될 사항은 이게 팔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때문에 빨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빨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악보에 보시면 그 라하고 파샵하고 레하고 다시 라가 이렇게 악센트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그 음 부분에 무게를 실어달라는 의미죠. 그래서 무게를 싣고 그 반동으로 손목과 이 팔과 이 어깨뼈가 자연스럽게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감고 움직임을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이제 제 말이 어떤 의미인지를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눈을 감고 한번 몸의 움직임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4개, 4개, 4개 아니면은 8개, 또 12개 이런 형식으로 묶어서 천천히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 마디부터는 A 코드로 풀어서 올라가는데 움직임이 좀 둔탁한 움직임이에요. 그러니까 아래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팔이 이렇게 돌아갈 수 있어요. 반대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가는 것이 이렇게 가는 것이 편한 움직임이고 원래 움직임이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있던 자연적인 그 음에 맞춰서 움직임을 똑같이 돌려주셔야 돼요. 손목을 이렇게 돌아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잘못하면 이게 이렇게 돌아갈 수 있어요. 반대 방향으로. 그러면 이제 움직임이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일정한 움직임으로 이런 패턴으로 계속 갈 수 있도록 천천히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곡들이 대부분 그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게 간단해요. 그리고 12마디에 이런 거 하실 때에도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뭔가 움직임이 한번 꼬였죠. 그래서 맨 옥타브에 있는 이 미를 중심으로 해서 무게를 여기다가 실어야지 하고 연습을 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 곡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그냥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연습인데 필히 천천히 천천히 연습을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연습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